보이지? 엄마.
재인이 어디 봐?
<laughs>
<laughs>
아, 아, 이거 봐, 재인아.
여기는 무진장.
재인아, 이거 봐. 물 있지? 응? 우와. 바람에 물살이 소로로록 퍼지고 있어. 저리 가야 되자.
여기 어디야?
어, 시원해. 야, 맞다. 이따 아이가 반대쪽. 아이가.
음, 그렇, 그렇겠지?
아까 니 봤던 거.
어.
음. 우리는 차 저대하고 들어가는데. 조사하고 정문으로 들어가는데.
아.
아. 아.
아.
잘 잤어요?
재인이 집에 가는 길에도 잘 알겠지?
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래.
<laughs>
생각해 보겠습니다, 엄마. 그래, 재인아.
응? 여기네, 카페.
아, 이게야?
어. 저 봐, 이 층에 저 사람 많다, 안에 봐.
그렇네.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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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응. 우리는 여기 갈 거예요.
가자. 가자.